어, 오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에서 끝절 삼십팔 절까지 아, 아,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만 우리 같이 합독합시다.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만 합독하겠습니다. 그때 구름이 회막을 덮고 주님의 영광이 성막을 가득 찼다. 모세는 회막에 구름이 머물고 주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찼으므로 거기에 들어갈 수 없었다. 이스라엘 자손은 구름이 성막에서 걷히면 진을 거두어 가지고 떠났다. 그러나 구름이 걷히지 않으면 걷힐 때까지 떠나지 않았다. 그들이 구름 동안에 낮에는 주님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낮에는 구름 가운데 불이 있어서 이스라엘 온 자손의 눈앞을 밝혀주었다. 아멘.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끄심을 따라라는 제목으로 마지막 출애굽기 강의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부활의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그쵸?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부활 자체가 신비입니다. 또 최근에 교회에서는 이렇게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이미지를 크게 강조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렸을 때 아마 아동부 때 봤는지 모르겠지만 Passion of Christ 같은 거를 잘 이제는 보지 않으려고 하죠. 약간 자극적인 것도 있고 그게 영화로 보면 고어물로 구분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약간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교회도 막 있고 막 그랬어요. 여하튼 잘 보지 않지만 그래도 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강도를 떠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죽음으로 희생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교회 식구들은 이제 성육신이 뭔지 설명할 수 있고 강림의 의미 또 화목제를 이야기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겠죠? 그쵸? 제가 지금 물어보진 않겠지만 어, 있어요. 그쵸? 성령이 육신에 임한, 또 그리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강림하신 것, 또 주님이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것은 어, 희생하신 이유를 잘 보면 늘 우리랑 화해하기 위해서 먼저 손 내미시고 직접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무덤의 문을 직접 여시고 또 부활하심으로써 단순히 음, 영특한 인간 혹은 음, 총명한 인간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고 삼위 하나님임을 증명하셨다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제일 중요한 절기를 두 개를 꼽자면 하나는 성탄절을 준비하는 대강절이고 또 하나는 부활절을 준비하는 사순절입니다. 그리고 우린 두 개를 다 보냈죠. 하나님이 왜 이 땅에 오셨, 오셔야 했으며 또 그리고 왜 죽음을 이기시고 살아나셔야 했는지가 우리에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 두 가지가 너무 우리한테는 해결이 안 되면 우리의 기독교 신앙의 근간은 흔들린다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심을 믿고 경험함으로써 우리는 지금부터 영생을 얻고 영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탄에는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에 대한 감사를 기쁨으로 표현하죠. 그리고 부활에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며 살아감을 고백하게 돼요. 둘 다 기쁜 날인데 좀 포인트가 다르죠. 성탄절은 너무 오셔서 감사한 것을 고백하다면 부활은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영생을 누리며 살아간다는 것에 대한 감사. 조금 똑같은 감사하고 똑같은 기쁨의 날이지만 맥락이 조금 다르다. 왜냐하면 성탄절은 오신 게 포인트고 지금 부활절은 오셔서 그리고 임무를 완성하시고 다시 떠나실 준비를 하는 그런 거기 때문입니다. 그쵸? 이해되죠? 그리고 오늘 출애굽의 마지막 장면을 앞두고 있습니다. 좀 부활과 잘 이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이제 예배를 드리기 위한 떠났던 여정이 절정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제 이 장면을 끝으로 물론 광야 생활이 끝나는 것은 아니다. 출애굽기의 마지막 장면으로 출애굽기 서의 마지막 장면. 왜냐하면 그 후의 얘기는 레위기에도 있고 민수기에도 있고 계속 신명기에도 이어지기 때문에 지금은 출애굽기의 마지막 장면으로 보는 게 포인트다. 이제 여기서 모세가 끝나는 건 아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이게 이제 출애굽의 완성입니다. 애굽에서부터 광야 그리고 성막까지 이제 마지막 애굽, 광야, 성막. 지역으로 보면 애굽, 광야, 성막으로 이어진다는 거. 그리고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 성막 곧 회막의 완성을 앞두고 있다. 이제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막을 드리는 시간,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시간을 드렸고 짓는 일, 그치? 정성도 드렸고 노동했지? 그리고 물질도 드렸어. 각자 자발적으로 물건을 갖다 댔고 그 다음에 삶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이 그곳에서 화답해. 뭐로? 그곳에 강림하심으로써. 강림이 뭐냐면 임하다. 하나님이 이제는 그곳에 임하다는 거죠. 오늘 본문 볼까요? 일 절에서 이 절. 힘들어도 보십시다. 일 절에서 이 절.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넌 첫째 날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워라. 이제는 성막을 설치하라는 명령을 받아요. 재료는 다 만들었고 설계도에 따라서 이제 다 완성했어요. 이제 성막을 세우게 됩니다. 텐트 치는 거죠. 이제 다 재료 준비했고 다 싸왔어. 다 풀어놓고 이제 세우는 장면이에요. 자, 성막을 세움으로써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이끌었던 구속사는 새로운 단계로 바뀌어. 성막이 세워짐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내려오셔서 거하시게 된다. 옛날 그냥 그전에는 내려오시진 않고 모세를 부르거나 시내산에서 만나셨지만 이제는 성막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이 이곳 가운데 강림하시는 걸로 전환된다. 그치? 이스라엘이 해방, 언약, 헌신 단계를 걸어왔었거든. 계속 우리가 출애굽기 보면 이제 이해되지? 해방되었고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이제는 헌신, 우리 성막집을 헌신했잖아. 단계를 걸었고 이제부터 이스라엘은 성령의 강림은 하나님의 영광을 따라서 광야길을 이제 헤쳐나가. 여기 이게 끝이 아니라 그랬지? 이제 이걸 짊어지고 계속 그 하나님 따라 가는 건데 이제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백성이 되는 길로 들어서게 되는 거야. 왜냐하면 출애굽기의 큰 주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들이 포인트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 성경에서 보면 회막, 성막을 세우라. 세우라는 의미는 우리말로 하면 설치하라는 거죠. 왜냐면 성막은 텐트 형태니까. 세우라는 말에는 문자적 의미는 일어서게 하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성막을 일어서게 하라는 건 뭐냐면 성막을 통해 이스라엘 이제 하나님도 일어서게 되고 이스라엘도 일어서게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해되죠? 그리고 삼 절에서 팔 절을 보면 잘 보세요. 그리고 거기에 증거궤를 들여놓고 휘장을 쳐서 그 궤를 가려라. 또 너는 상을 가져다가 격식대로 차려놓고 등잔대를 가져다가 그 위에 등잔불을 올려놓아라. 또 금 분향단을 증거궤 앞에 놓고 성막 어귀에 휘장을 달아라. 번제단은 성막과 회막 어귀 앞에 가져다 놓아라. 회막과 제단 사이에는 물, 물두멍을 놓고 거기에 물을 채워라. 회막 주위로 울타리를 만들고 거기에 휘장을 치고 동쪽 울타리에다가 낸 정문에는 막을 드리워라. 성막이 설치됐으면 우리 캠, 캠핑, 자, 캠핑에는 비교할 수밖에 없어. 캠핑 가면 텐트 치고 나면 뭐해? 안에다가 뭐 우리 의자도 설치하고 그 다음에 뭐 테이블도 설치하고 그 다음에 뭐 가스, 가스레인지는 아니고 이제 <laughs> 가스 쓸 수 있는 우리 그때 기억나지? 막 테이블에 막 설치하고 또 쌓았던 그릇도 다 꺼내놓고 쓸 수 있게끔 그런 과정을 지금 보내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성막이 세워지면서 이제 다 그때 만들었던 것들도 성막 안에다가 다 집어넣어라. 각자 모양에 맞게 설치해라. 어떤 거는 위에 달고 어떤 거는 땅에다 달고. 우리도 뭐 등불은 위에 달잖아. 그치? 우리 엘이디 등불 위에 달고 또 뭐 잘 보이는 모기장도 설치하고 비슷한 맥락이야. 그러니까 어, 더 하는 거고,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하면 여기서 사실 굉장히 상징적인 여기서 기구는 증거궤야, 증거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직접 손을 쓰셨기 때문에 되게 특별하잖아. 근데 특별하게 증거궤만 뭐 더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동일하게 특별하게 구별되어져 있다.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교회는 어떨 때 보면 뭐 목사님들이 되게 대단해 보일 수도 있고 여기서 뭐 증거궤처럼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작은 기구도 상관없고 뭐 어떻게 보면은 작은 나사도 상관없고 하나하나마다 역할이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해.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한번 이거는 찾아볼까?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저기야, 민지야, 껌 좀 얘 줘라. 거기서 졸려 죽으실라 그래.
십이 장 몇 절이요?
이십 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 절. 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실은 지체는 여러이지만 몸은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눈이 손에게 말하기를 너는 내게 쓸데가 없다 할 수가 없고 머리가 발에게 말하기를 너는 내게 쓸데가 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몸의 지체 가운데서 비교적 더 약하게 보이는 지체들이 더 오히려 더 요긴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덜 명예스러운 것으로 여기는 지체들에게 더욱 풍성한 명예를 더 입히고 볼품없는 지체들을 더욱더 아름답게 꾸며줍니다. 그러나 아름다운 지체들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몸을 골고루 짜 맞추셔서 모자라는 지체에게 더 풍성한 명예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몸에 분열이 생기지 않게 하시고 지체들이 서로 같이 걱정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막 안에 있는 성소들도 기구들만 동등되게 여겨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도 그렇게 동등되게 여겨주신다. 자, 목사님 엠비티아이 이엔에프피, 이엔티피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 교회 이엔에프피, 이엔티피만 가득하면 교회가 돌아갈까?
아니요.
백 퍼센트 우리 교회는 산으로 가겠지. 뱃사공이 너무 많아. 그리고 정신 산란, 정신 산만 인간들이 너무 많아. 안 돼. 목사님이 그리고 또 교회 E만 있어. 이 형태만 가득해. 그럼 교회 미쳐 돌아갈 것 같은데. <laughs> 아이도 있어야 돼. 그치? 또 아이만 있으면 또 너무 조용하고 <laughs> 재미없잖아. 그러니까 적당히 이도 소금처럼 맛소금처럼 있는 거고, 또 목사님 P랑 J 왔다 갔다 하는데 목사님 막 아이들을 내면 같이 다듬어주고 또 보완해줄 다양한 성격 유형의 사람들도 필요한 거야. 또 뭐 엠비티아이로 얘기했지만 목사님을 중심으로 다 모이긴 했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이긴 했지만 각자의 역할이 다 있어. 작든 크든 나이가 적든 많든. 무슨 말인지 알겠니? 나이와 직업, 경제력과는 상관 전혀 없고 성별도 상관없어. 그냥 시간도 상관없고 우리가 드리는 뭐 물질의 크기 혹은 우리가 드리는 어떤 일의 분량이 크든 작든 상관이 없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각자 역할이 있고 모두 다 큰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야. 작은 부품 하나가 없으면 차는 완성되지 않는다고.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현대차 그룹에서 차를 만들 때 수만 가지 부품이 들어가잖아. 근데 다 현대차가 만드는 게 아니라 납품도 받아. 근데 나사, 자꾸만 나사 만드는 납품업체가 있었거든. 그 중소기업이 파업을 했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차가 안 만들어져.
어, 현대차 생산 라인이 멈췄던 적이 있어, 며칠. 나사 하나 때문에. 이만한 거, 손가락만한 안 한 거, 요거 때문에. 자, 나는 그걸 보면서 아, 그렇구나. 나사 하나도 그냥 없으면 차가 안 나오는구나라는 생각을 내 인생 처음으로 인식하게 된 사건 중에 하나였어. 그 사건이. 여러분도 마찬가지야. 교회도 때로는 목사님이 막 설계도는 그리고 막 가, 가면 하겠지만 여러분들도 계속 도와주고, 우리 교회 여태까지 뭐 계속 이번 주도 막 굿즈 누가 달라 그래서 막 주고 또 누가 선물해 달라 그래서 어 누굴 드렸는데 그 교회에 되게 뭐 되게 막 문신하고 그런 예수 잘 안 믿는 청년이 막 우리 거 키링 달라 그랬대. 막 가져가 뺏어갔대. 자기 거 더 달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어, 근데 안 된다고 우리 공짜로 드린 거 돈 받아야 된다고 막 그랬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키링을 만들 때 목사님 혼자 만든 것도 아니고 같이 했단 말이야. 정말.
그리고 책도 마찬가지고 또 여기 준비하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다음 스텝으로 가는 것도 또 다음은 또 지훈이랑 목사님 함께 준비하고 있는데 책도 그렇고 일단 오탈자는 같이 보고 있고 이제 해야 되고 또 편집도 또 도와줘야 되고 또 여러분들도 피드백 줘야 되고 이런 것들이 계속 보완해 나가는 것도 뭐 유튜브도 마찬가지 여러 가지로 보면 목사님 혼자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고 하나하나 작지만 크든 주는 것. 또 중고등학생 친구들이 목사님 만나면서 가끔씩 너네가 그냥 어쩌면 실없이 얘기하는 거 아니면 혹은 그냥, 그냥 툭툭툭 얘기하는 게 목사님한테 굉장히 때로는 강력한 인사이트가 된단 말이야. 그것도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하는 목사님 행동이라고 생각해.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리고 여기 우리가 지금 오랜만에 정말 다 모였지만 여기에 참석하지 못하는 또 우리 식구들, 또 우리 비밀 요원들 몇 명 있잖아. 우리 도와주는 비밀 요원들도 그 역할을 하지 않으면 우리 영상 못 만들어. 오디오북도 우리 사실은 여기 비, 비밀 요원이 오디오북도 해준 거고 또 알게 모르게 굉장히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함께 완성돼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얘들아. 알겠니? 그래서 동등하게 특별함을 가지게 된다는 거야. 특별한데 다 한 사람만 특별한 게 아니라 동등되게 특별하다는 거야. 그리고 성막에서도 그렇게 볼 수 있고 우리를 희생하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때문에 우린 또 그렇게 동등되게 여겨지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아야 돼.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 그게 우리 인생을 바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특별한 존재들이 됐다는 사실을 잊으면 절대로 안 된다. 얘들 알겠니? 그러니까 내가 초라해 보일 때가 있어. 근데 그때마다 주님의 성소를 보고 나를 위해 흘리신 주님을 봤으면 좋겠어, 얘들아. 방금 우리 고린도서 십이 장, 십이 장 봤잖아. 거기 막 이십칠 절에 뭐라고 했냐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몸이요 따로따로는 지체들입니다. 그러니까 따로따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얘기하는 거야. 나만 특별한 게 아니라 모두가 함께 주님 안에서 특별해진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리고 오늘 본문 사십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목사님 읽을게요. 여러분 잘 보세요. 눈으로. 너는 예식용 기름을 가져다가 성막과 거기에 딸린 모든 것을 발라서 성막과 그 모든 기구에 거룩하게 구별하여 그러면 그것이 거룩하게 될 것이다. 너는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기름을 발라 제단을 성별하여라. 그러면 제단이 가장 거룩하게 될 것이다. 너는 물두멍과 그 받침에 기름을 발라 그것들을 성별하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어귀로 데려다가 목욕을 하게 하여라. 그러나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게 하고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 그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제사장으로서 나를 섬기게 하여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의 속옷을 입혀라. 그리고 내가 그들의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은 것과 같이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기는 제사장이 될 것이다. 그들은 기름 부음 받음으로써 대대로 영원한 제사장을 맡게 된다. 자, 우리가 특별하게, 어, 특별하게 되려면 포인트가 또 어떻게 되냐면 모든 기구 관유에 기름을 발라서 구별한대. 그래서 우리가 특별함에 구별될 때 어떤 예식을 치르니? 교회에서.
기름을 바르는 의식을 치른단 말이야. 기름이 없으니까 우리가 세례할 때 물을 발라서 하기도 하지. 이건 깨끗한 의미도 있지만 기름의 의미도 있고, 또 교회에서 자주 쓰는 용어들, 또 기름 부으신다는 표현도 많이 하고, 그래서 우리가 특별하게 뭔가를 하러 갈 때 누구한테 기도를 부탁해? 목사님한테 가고 또 특별하게 뭘 요구하니? 안수기도를 좀 해주십시오라고 한단 말이야. 근데 목사님한테 내가 쓰기 싫어하는 표현인데 목사님한테 기도받으러 가지 말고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러 간다는 생각을 해야, 해야 되는 건 잊지 말고, 그래서 목사님 거룩하게 성별된 사람들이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해 주는 거야. 왜? 동일하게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구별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하기 위해서이고, 그다음에 기억하기 위해서야. 그래서 머리에 이렇게 교회에서 기름 붓는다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써. 들어봤지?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 무슨 기름 부으심, 뭘 부으셔야 되고 계속 뭘 부 <laughs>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는 게 거기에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할 때도 목사님이 성찬 축사하는데 마지막에 뭐 하니?
성령.
성령 임재 기원하지. 그 왜 그럴까? 구별하는 거야. 그때도 단어 속에 보면 이 식탁을 구별하여 주시고, 그치? 하나님의 기름 부으셔서 이것도 동일하게 같은 맥락으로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우리가 특별하다는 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특별하게 어, 거, 경험하면서 성별되어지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얘들아. 알겠니? 그래서 더 나아가서는 기구한테는 구별하잖아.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오늘 그 아론의 아들한테는 어떻게 하니? 흠뻑 젖으래. 흠뻑 기름을. 흠뻑이 뭐야? 완전히 들어가라. 이거를 우리 교회에서 쓰는 용어로 뭐라 하냐면 충만이라는 단어 쓰는 거야. 충만. 충만해져야 된다. 그러니까 바르는 걸 떠나서 기름 속으로 완전히 흠뻑, 이게 막 온몸에 오일이 발라져 있는 그 충만한 상태를 이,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교회에서 성령 충만 받으세요. 은혜 충만 받으세요. 이런 단어 잘 안 쓰긴 요즘에 어른들은 많이 쓰는데 우리는 좀 잘 안 쓰는데 난 써야 된다 생각해. 성령 충만 받으세요. 이게 뭐냐면 단순히 막 방언하고 막 기름 방방 뛰고 막 그런 것도 충만이겠지만 그 안에는 이제 원래 본 뜻은 그 안에 성령을 경험하면서 이 흠뻑 젖는 거를 경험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왜냐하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여러분들 다 알지? 사도행전 팔 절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마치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그치? 충, 성령을 받으면 충만해진대. 그래서 그렇게 성령을 받고 충만해진 사람은 어떻게 됐냐 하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인데 잘 들으세요. 오순절이 되어서 그들은 모두 한 곳에 모여 있었다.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안을 가득 채웠다. 그들이 불길이 솟, 그리고 불길이 솟아오를 때 혓바닥처럼 갈라지는 것 같은 혀들이 그들에게 나타나더니 각 사람 위에 내려앉았다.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서 성령이 시키신 대로 각자 각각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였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았는데 경험했어. 근데 충만해지면 이게 뭐냐면 흠뻑 젖는 거야. 그래서 교회에서도 맨날 뭐 흠뻑 적셔 주십시오.
흠뻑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나를 막 깊게 들어가 주십시오. 뭐 은혜에 빠지다, 무슨 뭘 빠지다, 뭐 이런 것들이 이런 맥락에서 같이 표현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우리는 뭘 경험하냐면 열매 맺는 걸 보여줘. 알겠니? 여러분들도 삶 속에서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여러분들 삶 속에서 열매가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 사람이 살아나. 그리고 뭐 아까 지훈이 처음에 어, 기도 모임 들었는데 일, 이 학년 가운데 사십 명씩 모이는 기도 모임 생겼다? 뭐 지훈이가 기-, 기도가 응당, 응, 영향이 없었다고 생각할 수는 없어. 근데 나 때문에 기도가 아니라 너가 버티고 버텨서 그곳 가운데 열매가 맺혀지기 시작하는 것. 무슨 말인지 알겠니? 아까도 우리 이제 기도하는 것 때문에 누군가 관심 가진 것도 물론 뭐 약간 뭐 꼬시려고 막 약 타는 것 같기도 한데 뭐 여튼 뭐 같은 맥락 여러 맥락으로 볼 수 있지만 뭐 했든 충만한 사람 뭐 별거 아닌데 기도하는 거 그냥 그거 한마디 보고 누군가는 아 제가 <laughs> 교회 다니는구나라는 걸 생각할 수 있는 것, 그치? 그리고 뭐 은혜가 충만해지면 낯빛이 바뀌는 것들, 그치? 목사님 봐도 뭐 최근에 만나는 사람은 뭐 살쪄서 못 알아보는 것도 있지만 저번 주 주일날 오랜만에 이십 년 만에 교회 선배가 찾아왔어. 근데 처음에 문 딱 여니까 못 알아보더라고. <laughs> 왜냐면 그 사람, 그 목사님이랑 내가 고일 때 헤어졌거든. 그때 내가 몸무게가 막 육십팔 킬로그램대였으니까. 그리고 이제 내가 되게 말랐고 꽤 괜찮았거든. <laughs> 아, 진짜로. 그래서 못 알아. 처음에는 딴 집 온 줄 알았대. 아, 아, 목사님 들어오세요. 그러니까 이제 어, 막 왜 이렇게 뭐, 뭐, 좀 더, 어, 뭐 이렇게 바뀌었냐면서 뭐 그러시는데, 근데 공통적으로 <laughs> 그냥 웃지 말고 오래, <laughs> 공통적으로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들이 하는 건 뭐냐면, 아니면 이제 예컨대 나를 학부 때 내가 제일 시니컬할 때 어, 만났던 사람들 지금 보면 어, 뭐 형님 뭐 요즘은 뭐 표정이 온화하고 뭐 그전 교회 있을 때보다는 왜 이렇게 편안해 보이시고 더 없는데, 그럼 뭐냐면 내가 지금 그때보다 더 성령 충만한가 봐. 그래서 낯빛에서 드러나는 게 있어. 목사님 요즘에 그때보다 제일 상황은 그런데 제일 내가 프리해. 그리고 요즘에 되게 불편하게 생각하는 것도 없어. 만약에 처음에는 불편한 사람, 뭐 때로는 그래. 뭐 이번 주도 그렇게 안 좋아하는 사람 만나서 그 사람 얘기 들어줬지만 돌아켜 보니까 하나님께서 시키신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기쁘게 그 일을 감당했어. 그래서 또 만나자고 했어. 난 또 만날 거야. 음, 그게 내가 해야 될 일이라면. 성령 충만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충만한 사람들은. 그래서 오늘 아론의 아들들이 목욕 후에 기름을 충만하게 흠뻑 적게 됐다는 사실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성령을 흠뻑 적셔줘야 되는 거야. 알겠지? 우리가 아주 심플한 예배를 우리가 늘 드리지만 이 심플한 예배 가운데 우리는 성령 충만을 늘 경험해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아멘? 이런 게 있는 거야. 너네 다 구별되어져 있어. 기구들은 구별되어져 있고 동등되게 다 구별되어 기름 발라서 구별되는데, 근데 제사장들, 예배자들은 흠뻑 또 충만하게 기름에 적셔진다. 그것도 예배 가운데 우리도 기억하고 경험해야 된다는 사실이야. 그리고 십육 절 모세는 주님께서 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그대로 하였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모세는 그대로 실행했어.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성막을 설치해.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제 다 이제 뭐 이게 십육 절 아래로 보면 뭐 등잔대 올려놓고 이제 설치하는 과정들이 설명 쭉쭉쭉 돼 있어. 그건 어디다 놓고 그 말씀대로 이렇게 했다는 거야. 그리고 포인트는 뭐냐면 절정은 어딜까? 오늘 읽었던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 눈으로 한번 볼까? 목사님이 읽었으니까 목사님 한번 읽어줄게. 그때의 구름이 회막을 덮고 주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찼다. 모세는 회막에 구름이 머물고 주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찼으므로 거기에 들어갈 수 없었다. 이스라엘 자손은 구름이 성막에서 거쳐, 거치면 진을 거두고 가지고 떠났다. 그러나 구름이 걷히지 않으면 걷힐 때까지 떠나지 않았다. 그들이 길을 가는 동안에 낮에는 주님의 구름 성막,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구름 가운데 불이 있어서 이스라엘 온 자손 눈앞을 밝혀주었다. 이제 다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다 듣고 행했더니 어떻게 했어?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해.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에 가득하면 못 들어가. 압도된다 그러지? 어? 뭔가 다름을 알아. 그래서 못 들어가. 그리고 이제부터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가. 왜? 구름이 있으면 그냥 그대로 있고, 구름이 성막에서 구름이 사라지면 이제 진을 정리하는 건 뭐냐면 이제 텐트 정리해서 떠날 준비를 늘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늘 구름이 있으면 기다리고, 구름이 걷히면 또 가고, 또 가는 길 동안에는 마지막에 낮에는 주님의 구름 기둥이 있고 밤에는 구름 가운데 불이 있다는 얘기를 따라서 쭉쭉쭉 그 길을 따라가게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그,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는 이스라엘과 그 속에서 함께 거하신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이스라엘은 눈으로 하나님을 경험해. 눈으로 볼 수 있어. 성막에 구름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면서 광야로 행진해. 이제 하나님으로 동행함으로 바뀌어. 완벽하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제 하나님은 행동하신 하나님. 뭘 행동하셨어? 애굽을 쓸어버리시고 이스라엘 탈출한 행동, 그리고 말씀하신 하나님, 언약을 말씀하시고 약속하셨던 것. 그리고 이제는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으로 전환된다. 자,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 출애굽기 시작할 때 이스라엘 신, 신분은 무슨 신분?
노예.
노예 신분. 지금은 자유인이 되었고, 이제는 행진, 행군 이런 말은 언제, 언제 누가 쓰지? 행진, 행군. 행진은 보통 군인들이 쓰는 말이야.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함께 주님의 군사가 된 걸, 역할이 바뀌었어. 우리 왜냐면 주님이 그때도 행진이라는 얘기 한번 설명해줬지? 그리고 여기서 보면 다 전투용어야.
진, 대대, 여단 이런 식으로 다 용어가 바뀐 거야. 주님의 군사가 되어서 싸우러 가. 왜냐하면 이 이후에 많은 전쟁을 또 하게 되거든. 또 여호수아가 전쟁도 막 하지. 이, 이인자가 나중에 또 전쟁도 하게 된다면 이제 군사가 돼서 이제 쭉쭉쭉 나아갈 수 있어. 그래서 광야여도 괜찮다. 왜? 하나님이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삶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들이 이제 뭘 하든 어떻게 하나님께서 쓰심, 쓰임을 받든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 언제는 계시고 언제는 안 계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모든 순간순간순간마다 너네가 놀 때도 공부할 때도 울 때도 행복할 때도 때로는 혼자서 끙끙거릴 때도 때로는 안 모르게 거짓말할 때도 있을 거고 때로는 막, 막 애매하게 막 고통받을 때 있을 때도 하나님은 늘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얘들아. 알겠니? 자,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는 성막을 주님께 올려드렸어. 우리가 준비하는 성막에는 부활하신 예수의 능력이 충만했으면 좋겠어. 음, 물론 이 성막에 <laughs> 충만하실 거라고 목사님 믿어 의심치 않고 또 우리가 준비하는 그 다음 공간, 그 성막에도 그런 은혜, 은혜가 늘 있었으면 좋겠다. 아멘. 그래서 어쩌면 목사님이 이렇게 아, 공간 어떻게 하지 고민하고 뭐 돈도 없고 막 고민하다가도 어쩌면 이렇게 생각하다가 우리가 뭐 엄청나게 특별할까? 이 생각이 들어서 말씀 주면서 우리가 뭐 엄청 특별할까? 우리도 그냥 인테리어 사실 인스타 보고 그 다음에 핀터레스트 보고 <laughs> 유튜브 보고 싸게 싸게 하려면 모양 비슷해지고 또 내가 좋아하는 아이템들이 사실은 내가 막 특별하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나도 그냥 그 브랜드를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그 브랜드를 좀 사겠지. 그럼 어쩌면 비슷할 수도 있어. 그렇잖아. 우리 공간이 뭐 얼마나 특별하겠니? 근데 특별하게 되는 이유가 뭘까? 특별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곳에 성령으로 구별되어 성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그 공간이 어쩌면 그냥 동네 카페랑 비슷할지도 몰라. 아니면 동네 스터디룸 같을지도 몰라. 근데 비스무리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엄청나게 특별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 근데 하나님이 그곳 가운데 기름으로 관유로 구분하시고 우리를 그 성령 충만으로 구별하신다면 완전히 특별한 공간이 될 수도 있겠다. 그래야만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 여러분도 그런 것들을 기억했으면 좋겠고, 뿐만 아니라 우리 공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야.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성전, 우리 출애굽의 용어라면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성막. 성막은 움직이는 말을 붙일 필요가 없어. 왜? 그 자체 안에 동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성막은 움직이는 거잖아. 여러분들 성막이라면 기름 부으심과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잘 이렇게 구별됐으면 좋겠고, 특별히 그 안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 아멘. 진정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고백하는 우리는 예배적 공동체, 제사장 공동체가 되어가길 기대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꿈꿨으면 좋겠어. 이렇게 성막 지을 때까지 수십 년이 걸렸어. 모세가 출애굽, 출애굽기 시작은 모세 태어날 때부터잖아. <laughs> 근데 지금 모세 팔십이 훨씬 넘어서 팔십 년이, 팔십 년 넘게 걸렸네.
근데 그 안에 수많은 과정, 그리고 출애굽하면서 몇 달 동안 계속 고생하면서, 물론 출애굽 이후에 시간 조금 짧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 계속 씨름하고 또 금송아지 만들고 하나님을 몇 번 매기고 금송아지 만들고 물없다고 찡찡거리고 배고프다고 찡찡거리고 봐도 돌아 자꾸 뒤돌아보고 자꾸 뒤돌아보고 그러니 하나님 뭐 답답하지만 그래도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늘 보듬어 주시고 이끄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도 순간순간 금송아지 만들고 싶을 거야. 음. 순간순간 만들 수 있어. 이제 사회생활 하잖아. 각자 사회생활 하잖아. 니네가 학교 다닌다고 사회생활 안 하고 생각하진 않거든. 순간순간 금송아지 만들 이유가 너무너무도 많아. 아까 우리 얘기했잖아. 아, 주일날 구별되는 게 좀 힘들다는 거 좀 나가보니 알겠지. 친구들 새로운 사람들 만나면 되게 어려워. 그리고 아주 뱀같이 살살살 꼬셔. 그냥 주일날 예배 안 드리면 뭐 큰일 나냐? 아니, 뭐 교회 간다고 뭐 큰일 나냐? 큰일 안 날 수도 있어. 니네 뭐, 뭐 예배 안 온다고 큰일 나냐? <laughs> 목사님 예배 안 드리냐? 예배 드려. 근데 하나님의 안식일을 지키라면서 구별되라고 한 사실을 잘 기억해. 티는 안 나. 드리고 안 드리고. 근데 내가 어떻게 구별되어지고 조금 조금씩 지키다 보면 안식일을 우리가 지키는 게 아니라 저번 주에 얘기했듯이 안식일이 우리를 지키는 사실을 여러분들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 여러분들 이제 나가면 본격적으로 어디를 가거나 어디 회사에 들어가거나 좀 이제 훈련받으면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끊임없이 꼬실 거야. 근데 되게 좋은 말이고 틀린 말 아니야. 맞는 말 같기도 해. 교회 안다고 너 뭐 바뀌어? 안 바뀔 수도 있어. 근데 그거는 일차적인 거고 깊게 보면 그때부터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야. 작은 것부터. 금송아지는 금방 만든다. 알지? 금송아지 하루 만에 만들었어요. 여러분도 순간 넘어가 버리면 내 마음 가운데 금송아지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잘 기억하고 여러분들 주님 잘 붙들고 나아갔으면 좋겠어. 아멘. 한번 해보자. 여러분들 굉장히 거룩한 사람들이고 구별된 사람들이고 하나님이 특별히 기름 부으, 기름 부으셔서 이끄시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 함께 기도하며 더욱 나아갑시다.